아, 여기 있잖아. 빨리 와요. 사람 죽이게 생겼어요. 옆에 사람 죽이게 생겼어요.
도끼 놔! 도끼 놔! 도끼 놔! 도끼 놔! 도끼 놔!
조용한 시골 마을에서 벌어진 한낮의 난투극. 남자의 손에 들린 건 도끼입니다. 왜 도끼를 들어야만 했을까요? 그 behind를 찾아 나섰습니다.
진짜 이렇게 산 좋고 물 좋은 곳에서 도끼가 웬 말이냐.
너무 무서워요, 도끼를.
취재할 때 조심하긴 해야 돼. 혹시 몰라요. 안녕하세요.
사건의 유일한 목격자를 만났습니다.
여기 감나무.
아, 저기 딱 보이네.
응, 거기. 아우, 나 그 생각하면 지금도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
너 안 돼. 도끼 놔! 도끼 놔! 도끼 놔! 도끼 놔!
나 청심환 먹었다니까요, 그날 무서워서. 경찰 저거 오고 막 그러니까 내가.
마을을 공포에 빠뜨렸던 난투극. 피해자는 괜찮을까요?
동네 사람이고 뭐고 막 협박을 했어서 지금 그 사람들 집 옆에는 잘 안 가요.
무서워서. 무서워서.
가만 안 둔다고 하니까.
아니, 그 정도예요?
네.
대체 왜 그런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논두렁으로 딱 올라오더라고요. 올라오더니 야, 너 왜 차광망을 치냐? 그러면서 욕을 하는 거야. 더라 왜 인생을 이렇게 사냐? 차광망을 이 우리 집 답답하게 여기다 치면은 어떻게 하냐고. 5분 동안은 욕을 하고 내려갔어요.
사건이 벌어진 장소는 논이었는데요. 논 바로 앞이 손도끼 가해자의 집입니다. 피해자는 그곳에 차광망을 설치 중이었습니다.
치다가 이렇게 본 게 도끼가 들렸더라고요. 네.
어디?
오른손에. 야, 너 하면서 내쳐서 핸드폰을 탁 채갖고 핸드폰은 물속으로 날아가고. 갖고 이제 아들이 보듬고 막, 야, 도끼 놔, 도끼 놔, 그게.
도끼 놔! 도끼 놔! 너 안 돼!
그렇게 난투극이 벌어진 겁니다.
여기 맞으면서 이게 충격이 갔는가 쉬고 아파요. 파스를 계속 붙이고 있어요.
그는 왜 이웃에게 도끼를 든 걸까요? 남자를 만나봐야겠습니다.
조금만 올라가면 돼요. 한 200m 정도 가면 그 현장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무서운 사람이다니까요. 도끼 들고 가면 또 무서워서 조마조마하고.
일단 다녀오겠습니다.
예, 조심해서 잘 다녀오세요.
네.
사건 현장을 찾아갑니다.
차양막.
문제의 논이 보이고 바로 옆이 가해자의 집인데요.
아, 곳곳에 CCTV가 있어.
여러 대의 감시 카메라가 집 밖을 비추고 있습니다.
계십니까?
인기척이 없습니다.
좋습니다.
집주인에게 전화를 걸어봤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본인도 하실 말씀이 많겠는데요, 도일이요?
손도끼를 휘두른 그도 할 말이 많답니다.
선생님? 저 이영훈이라고 합니다.
그날 이후 임시거처에서 지낸다는 그.
원룸 우리 아들이 얻어줘서 우선 여기에 이렇게 거주하고 있습니다.
왜 여기 있을 거죠?
아, 그거 있으면은 안 좋은 일이 더 생길까봐 이렇게 제가 나와 있습니다.
바닥에 뭘 많이 꺼내 놓으셨네요?
아, 내가 너무나 화가 나고 그리고 나를 굉장히 괴롭혔어요.
손도끼 난투극의 가해자. 그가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일까요?
굉장히 좀 괴롭지요. 제가 그 한 순간에 참 이성을 잃어서 참 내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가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하니까 좀 마음이 좀 괴로워요.
후회는 하지만
아, 이거?
네, CCTV에 다 녹화가 돼 있어요.
여기 안에?
네.
그날 상황이?
예. 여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답니다. 손도끼 난투극이 벌어지기 10분 전. 피해자와 그 아들이 논과 가해자 집 사이에 차광망을 치기 시작하는데요. 시야를 가리는 시커먼 차광망이 눈에 거슬렸답니다. 그래서 이를 따지러 논에 올라가는데요.
이제 내가 거기 가니까 어떤 무기가 와서 시끄럽게 하냐, 어떤 개가 와서 시끄럽게 하냐 이렇게 욕을 하더라고요. 이제 나이가 가가 26인가 그 정도밖에 안 먹었어요. 이제 내가 이렇게 때리려고 않고 그냥 아이고 이 싸가지 없는 놈 이렇게 내가 했어요. 그랬더니 나를 멱살과위를 잡고 쇠파이프 박은 데다가 나를 거기다 밀친 거예요.
그렇게 몸싸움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지금 부셔 있을 거예요.
부셨네 좀.
요거에 찧었어요. 그 파이프에다가. 지금 막 그전에는 많이 부셔 있었었어요. 엎어치기 해가지고 그거 누르고 있길래 내가 이제 너무 화가 나서 그것이 그냥 보이더라고. 그래서 그냥 그놈을 들고 갔어요.
분에 못 이겨 손도끼를 들고 갔다는 가해자.
가가지고 내가 허공에다가 이 싸가지 없는 놈이 어디 어른한테 그렇게 욕을 하냐 하면서 내가 허공에다가 한번 이렇게 휘둘렀어요. 그냥 한 번, 딱 한 번.
논에 올라서자마자 도끼를 휘두릅니다. 그리곤 곧바로 피해자의 아들에게 제압당하는데요.
그러다가 그런데 이제 야가 그걸 뺏는다고 이제 나를 막 논두렁에다가 처박아 놓고 모가지를 막 쥐어왔다가 숨도 못 쉬게, 숨을 못 쉬려고 하면은 또 풀어주고, 또 하면은 또 모가지를 꽉 조이고.
아유, 여기 있잖아. 빨리 와요. 사람 죽이게 생겼어요. 여기 사람 죽이게 생겼어요. 여기 저게 예요. 빨리 경찰 보내주세요. 얼마나 지금 젊은 애가 이 노인 양반 죽이게 생겼어요. 물에 빠져놓고 지금 누르고 있어요.
신고를 받고 구급대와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그제야 난투극은 끝이 났고 가해자는 경찰에 연행됐습니다.
사람 죽이고 뭐 도끼로 사람 죽이고 있다 막 그런 식으로 신고가 들어왔고 도끼도 나왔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특수폭행에 들어왔어요. 근데 검토해보니까 살인미수가 가능하겠다 해가지고 그날 바로 여자 신청한 거예요, 저녁에. 근데 그 다음날 기각된 거예요.
구속은 면했지만 강력 사건의 피의자가 돼버렸습니다.
그래도 도끼를 가져가신 거잖아요.
그것 갖고 간 자체가 제가 참 너무 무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때 한 번만 참았으면 좋았을 건데 이런 마음이 듭니다.